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약 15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콩 이야기입니다. 보셨다시피 집을 보러 왔습니다. 제가 찾아온 이곳은 경북 영주시 봉현면 대촌리 181-6번지 전원주택을 하나 보러 왔습니다. 여기서 바로 집에 대한 상세 설명을 드리고 부족한 부분은 더보기란에 기재해 놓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주택이고요. 임의경매, 건물 면적은 39.78평, 대지권은 140평 정도 되고요. 건물 전부, 토지 전부, 감정가는 2억 6,573만 1,170원, 2차에서 유찰되고 3차로 넘어왔습니다. 3차 입찰일 4월 17일, 23년 4월 17일 입찰 최저가 1억 3,212만원. 상세 내용은 더보기란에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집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쪽 집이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제가 보러 온 집은 초집이고요. 주변 여건은 이렇게 집들이, 전원주택들이 이쁘게 지어놨네요. 도로나 이런 것들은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잘 모르겠네요. 옹벽이 여러 있고요. 집은 외관만 촬영하도록 할게요. 옆집에 핀 이게 무슨 꽃이지? 복숭아 꽃은 아닌 것 같은데 참 이쁘게 폈네요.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집 상태는 비교적 괜찮아 보이네요. 이 뒷모습입니다. 와, 집 앞에 진달래가 이렇게 피습니다. 진달래 이쁘죠? 앞에 상세 내역은 아이보리 색깔 집이고요. 요번에는 그 뒤쪽에 하나 더 있습니다.
경북 주소지는 경북 영주시 봉현면 대촌리 181-4번지. 이것 또한 전원주택이고요. 건물 면적은 48평, 땅은 239평, 감정가는 3억 7,500만원, 건물 전부, 토지 전부. 이것도 3차 입찰입니다. 4월 17일 1억 8,400만원. 자, 이것도 상세 내용 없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이면 일일이 수작업을 안 적어도 되고 훨씬 수월하죠. 여기에 보면 앞에 물건도 그렇고 뒤에 물건도 그렇고 토지 지분이죠. 토지 전부가 아니라, 주의할 점은 토지 지분은 여기는 어차피 분양회사에서 분양을 하고 각 집별로 토지가 그렇게 지분으로. 요거 옆모습입니다. 두 번째 집. 사람이 살고 있어서 자세하게 촬영하기가 조금 민망스럽네요. 여기 전면에 보이는 집이고, 집들은 두 집 다 요 집, 요 집, 집들은 다 양호해 보입니다. 여기 마당이고요. 요 집에 두 번째 집. 사람이 청소도 하시고 살고 계시는 것 같아서 자세하게 촬영하기는 조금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뒷모습만 찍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두 번째 집 뒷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진달래 한 번 더 보고, 진달래꽃 이쁘다. 봄을 실감합니다. 진달래. 여기가 지리적으로 풍기에 있는데 IC 부근이라서 또 주변에 전원주택 단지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쁘다. 이쁘네. 여기 돌축에도 꽃이 이쁘게 있네요. 마지막으로 여기 첫 번째 집 앞마당. 너 이름 뭐야? 와, 고급지게 생긴. 영주시에 있는 대촌리 전원주택 두 개를 봤습니다. 두 개를 봤는데 요즘 물가 폭등, 금리 폭등으로 인해서 전원주택들이 거의 반값으로 떨어집니다. 반값으로 떨어지는데 이는 주택들이 새로 지으려면 어차피 돈이 상당히 많이 드는 거 여러분들도 주변에 둘러보시면 아실 겁니다. 근데 어차피 나온 경매 지금 두 개 다 3차에 내려왔는데 아마 거의 50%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추가 하락 시 매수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차량들이 지나가고 있거든요. 저기가 중앙고속도로 IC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멀지 않기 때문에 이곳 전원주택을 요즘 떨어지는 폭이 크니까 여러분들도 잘 참고하셔서 경매 입찰에 임하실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집이 상당히 양호하고 여기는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고 요 입구 쪽에는 전원주택들이 이쁜 집들이 많아요. 100% 다 들어와 있고 빈 땅은 없을 정도로 영주에서는 그래도 또 이쪽 동네가 부촌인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도 도로나 인프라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주변 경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저기 고속도로 지나가면 왼쪽 편으로 올라가는 고속도로가 있는데 중령터널인가? 거기 아래에 위치한 곳입니다. 여기가 중령터널 지나면 충북 단양이죠. 단양이고 위치는 그렇습니다. 시내에서 비교적 가깝고 또 정남향이라서 주택에 대한 매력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판단하셔서 입찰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찍는 영상은 서툴지만 위치나 가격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하죠. 뭐 그런 것들을 설명을 드려봤는데 항상 부족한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주에 와서 전원주택 두 개를 거의 반값 수준인데 조금 더 떨어졌을 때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싶어서, 영주가 상당히 괜찮은 곳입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답사하던 임장을 한번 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환경은 괜찮아 보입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